1819 챔프전 3연패부터 쭉 이어간
정규리그를 못 이기고 챔프전에 붙은 거예요?
아니요, 그 챔프전에서 3연패를 당하고 그리고 정규리그를 다 지고 그리고 올 시즌 정규리그를 또 다 지다가 마지막 라운드에서 이긴 거죠.
챔프전부터 3연패를 시작해서 정규리그 내내.
아, 몰랐어.
그러니까 제가 KB 3대 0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젠 좀 솔직히 말이 돼요.
자, 이제 다음 순서로 절대 1강 통합 우승 영순위로 평가받았던 팀. 하지만 정규리그도 챔피언 결정전도 모두 한 걸음이 모자라서 2위로 마쳤습니다. KB스타즈입니다.
정규리그 21승 9패로 1위 우리은행과 한 경기 차로 2위. 박지수가 정규리그에서 MVP 포함 7관왕을 차지하는 기염을 토하면서 정말 슈퍼맨처럼 활약을 했는데 아쉽게도 KB는 슈퍼팀이 되지 못했습니다. 플레이오프에서 신한은행을 2대0으로 잡을 때만 해도 기세가 되게 좋았는데 챔프전에서 리그 최강의 팀 삼성생명을 만나서 리그 최강의 팀 챔피언 삼성생명을 만나서 풀세트 접전 끝에 패배했어요.
뭐라고요? <laughs>
그래서
풀세트? 배구야?
죄송합니다. 어제 배구 보고 와가지고
<laughs>
5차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패배를 했어요. 정규리그 2위, 챔프전 2위. 결국 아무 기록도 남지 않는 시즌이었습니다.
좀 아쉬움이 많아요. KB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저희 월간지에서도 이제 정리를 하는데 원성 기자 정리를 하거든요. 라이징 스타의 없음이라고 써놨더라고요. 손대범 위원이 봤을 때 올 시즌 KB를 좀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2, 3라운드는 끝내주기 시원했다. 안덕수 감독이 원했던 농구가 그대로 나온 것 같다 생각이 들었었는데 2021년을 통째로 봤을 때는 KB가 이름값을 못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쵸.
1월 1일부터 전적 보면 8승 5패인데 플레이오프 올라간 세 팀 상대로는 3승 4패였습니다. 그나마 3승도 많이 기운 다음에 거둔 것도 있었고, 근데 저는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리바운드 마진도 줄어들고 3점슛도 떨어지고 결국에는 박지수 혼자 농구하게 만든 것이 좀 아쉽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도 이제 꾸준히 일 해줄 선수가 많지 않았다는 점.
네네.
그러니까 박지수 혼자 리바운드 잡게 할 거야 막 그런 얘기 계속 하셨잖아요. 근데 실제로 박지수 선수 혼자 걷어간 리바운드 비중이 지나치게 컸고, 그런 부분이 조금 전체적으로 와꾸가 그 틀이 좀 안 맞지 않았나 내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네. 쇼부의 와꾸. 아.
그런 것들이 좀 아쉽지 않았나.
말씀하신 대로 지금 2, 3라운드 때 너무 좋았다는 얘기를 하셨는데 그때가 뭐 박지수 선수가 21분 뛰고 트리플 더블을 하고 막 그랬던 경기였는데
박지수 선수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속공 나가면 제자리 찾아가고 수비할 때도 속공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어라운드 해주고 그런 게,
네. 유기적이었고 네.
외곽슛도 다 들어갔고.
네. 안덕수 감독이 KB 감독 부임하자마자 그때 전국체전인가 어디 와가지고 기자들한테 인사한 적이 있었어요. 옆자리에 앉으셨는데 갑자기 다이어그램 막 그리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움직이는 농구 하고 싶다 라고 그러시는 게 있어요.
아,
제 생각에 2, 3라운드에 딱 나와가지고 감독님한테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런 것들이 이제 4라운드부터 슬슬 실종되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저도 답답해서 연습도 보러 간 적이 있었는데 준비가 안 된 건 아니었어요.
네네, 그쵸.
근데 이상하게 경기가 시작되면은 안 나오더라고요. 더블팀 들어간 연습을 했는데도 더블팀 박자가 하나씩 늦고, 그런 것들이 좀 전체적으로 어떠한 요인에 의해서 무너졌던 것이 플레이오프까지 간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사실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 KB가 급격하게 분위기가 떨어지기 시작을 했는데 정규리그 미디어데이 때 1위 하겠다고 당당하게 뻔뻔하게 얘기한 팀이 딱 두 팀이었잖아요. KB하고 삼성생명. 1위 라이벌로서 좀 어땠나요, 그 KB가?
일단 위력적인 팀이긴 했죠. 슈터 있고 큰 센터 있고 위력적인 팀이었는데 정규리그에서는 이제 너무 유리해 보였어요. 너무 유리해 보였는데 이제 플레이오프를 치르면서 좀 선수들이 분위기 때문인지 지수의 의존에 대한 문제인지 경기력이 좀 급격히, 그리고 또 선수들이 나올 때 이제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하고 나올 거 아니에요. 그 방심했던 게 좀 다른 팀들한테 한 게임 한 게임 잡히면서, 그리고 또 주위에서 무조건 정규리그 우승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걸 못했을 때 그 선수들의 상실감과 그때 그 팀 안의 분위기 이런 부분이 좀 안 좋게 작용이 된 거 아닐까, 뭐 저희 팀은 아니어서 모르겠지만
손대범 위원이 얘기한 부분이기도 한데 외부에서 아, KB는 왜 리바운드를 할 때 박지수만 리바운드를 하고 박스 아웃이 다른 선수들이 안 될까 뭐 이런 얘기들을 저걸 왜 안 잡아줄까라고 했을 때 연습을 보면 그런 걸 계속 코칭 스태프가 잡아줬다는 얘기거든요. 하고 연습도 했는데 경기에 들어가면 그게 안 나왔다라는 결론이 나왔는데 이제 선수 입장에서 훈련 때나 이때 준비를 충분히 다 했는데 경기만 들어가면 그게 안 되고 좀 이런 부분들이 생길 때가 있나요?
집중력 차이인 것 같아요. 저희가 정규리그를 준비할 때 저희도 그렇게 나가려고 나간 거 아니었어요. 저희도 <laughs> 최선을 다해서 연습을 다 하고 나갔는데 그렇게 그 경기력이라는 게 상대성도 있고 여자 선수들이다 보니까 기분이라든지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좌우를 많이 하거든요. 저희도 준비 다 하고 나갔던 정규리그였어요.
아,
<laughs> 집중도가 근데 다른 것 같아요.
저희가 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삼성 6라운드 경기를 보다가 둘이 쟤네 왜 저럴까요? <laughs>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저희도 그랬어요. 저희도 우리 왜 이럴까? 약간 이렇게.
아, 진짜.
경기력 너무 안 좋고 이제 연패 길어지니까 부담도 되고.
KB는 어쨌든 리그 최고 선수라고 얘기하는 박지수 선수가 있어요. 같은 포지션이잖아요, 센터.
네네.
그리고 또 얘기를 할 때 삼성도 항상 정규 리그 때 KB를 상대로 마지막 라운드 이기기 전까지 11연패를 당했잖아요, KB한테.
네.
챔프전 포함 14연패입니다.
그 6라운드 이기기 전에요?
네.
네. 2년 동안 한 번도 승리가 없었어요.
몰랐어요.
아예 생각이 없었어요?
아니을 텐데? 저 이겼어요.
아니요, 맞아요. 2년 동안 승리가 한 번도 없었어요.
2년 동안.
네.
그랬어요?
챔프전에서 1819 챔프전 3연패부터 쭉 2년간
정규리그를 못 이기고 챔프전에 붙은 거예요?
아니에요. 그 챔프전에서 3연패를 당하고 그리고 정규리그를 다 지고 그리고 올 시즌 정규리그를 또 다 지다가 마지막 라운드에서 이긴 거죠.
챔프전부터 3연패를 시작해서 정규리그 내내.
아, 몰랐어요.
그러니까 제가 KB 3대 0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젠 좀 솔직히 말이 돼요.
아, 이제는 팬들 입장에서는 배윤이면은 박지수 상대로 좀 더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하는데 본인은 어때요?
그죠? 예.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왜 그랬냐면 제가 이제 농구를 지금까지 해오면서 키 큰 선수를 상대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것도 있고, 그리고 또 제가 이제 그거를 제가 극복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 제 입장에서는 저도 승패에 상관없이 저도 계속 할 수 있죠. 근데 제가 저보다 20cm 큰 선수를 상대하는 것보다 저희 동료들이 하는 게 더 낫다고, 제가 지수를 끄는 게 낫다고 봤어요.
20cm까지는 아니잖아요.
20cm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지수가 정한 키에 있어서, 예, 근데 키 차이가 이제 많이 나니까 제가 굳이 신장 차이가 있는 선수 무리하게 제가 붙여서 그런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이번 시즌을 치르면서 거의 역할이 더블팀으로 오면 끌어서 줘야 되는 역할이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수가 저를 막으면 더블팀이 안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뭔가 다른 역할을 해야 된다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이제는 제가 애들 잘라주는 거 슛을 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던 게 그게 좀 독이 됐던 것 같기도 하고 정면 돌파를 사실 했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뭐.
챔프전 때 제가 4차전까지 딱 그 경기 다 돌려보면 세어보니까 이제 박지수 선수랑 한 1m 거리, 50cm 거리 근접된 상황에서 배혜윤 선수가 4차전까지는 11개 중에 3개밖에 못 넣었더라고요.
4차전에?
4차전까지.
4차전까지 네, 4경기에서. 근데 5차전에서는 되게 과감하게 또 시도하시면서 결정적으로 또 해내면서 잘했던 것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5차전 때는 아까도 이제 얘기를 했는데 5차전 시작부터 경기 리듬이 저희가 너무 좋았어요. 윤예빈 선수도 막 시간이 다 돼서 들어간 슛들도 많았는데 그게 정말 예빈이가 이렇게 정말 뒤로 쐈어도 들어갈 정도로 경기 리듬이 너무 좋았어요. 5명 다. 우승을 하려면 운이 따라줘야 된다는 그날 경기 리듬이 너무 좋았고 5차전이 중요한 경기였는데 사실 저희는 4차전이 그렇게 되고 진짜 힘들지 않을까 생각도 하고 5차전이 정말 혈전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연장을 가면 갔지. 왜냐면 이게 이기면 우승이고 지면 준우승이니까 너무 큰 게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뭔가 시작했을 때부터 너무 잘 풀리고 그냥 막 단비 슛이 막 계속 들어가고 그냥 잘 풀려서 뭐 제가 시도했던 것도 그렇고 뭐 예빈이가 시간이 다 돼서 쏜 것도 약간 어떻게 해서 쐈어도 들어갔을 약간 그런, 네, 그런 운까지 왔던 것 같아요.
국가대표로 나가서 외국 팀하고도 경기를 해보고, 그리고 때에 따라서 작년에 외국인 선수 없을 때는 외국인 선수를 직접 상대도 해보고 했잖아요. 그리고 또 올해 박지수 선수인데, 박지수 선수하고 1대1이 확실히 박지수 선수가 수비를 할 때 다른 선수하고 비교했을 때 좀 어려움이 있는 선수인 건 확실한가요?
용병이 저를 막을 때보다요?
아니, 그러니까 뭐 외국인 선수도 있고 뭐 여러 선수를 상대해봤잖아요. 박지수 선수를 상대하는 느낌은 어땠나요?
아, 지수를 상대한 느낌. 확실히 신장에 비해서 스피드가 좋아요. 지수는 정말 대단한 선수고 저렇게 나올 수 없다는 걸 정말 제가 말하지 않아도 정말 지수도 알 거고 모두가 알 거예요. 지수는 정말 대단한 선수고 수비도 좋고 이게 농구가 지수가 정말 너무 좋은 선수라도 한 골도 안 줄 수는 없잖아요. 예, 모든 선수 장단점이 있고 또 그 선수의 장점이 있으면 또 단점을 공략해야 되는 게 맞고. 예. 근데 지수는 정말 대단한 선수인 거. 수비도 좋고.
저는 하나 궁금한 게 있는 게 챔프전 2차전 때 4쿼터 마지막에 5반칙을 하셨어요.
네. 네.
근데 5반칙이 오심이었습니다.
네. 그쵸.
예, 거의 인정을 했어요.
<laughs> 그쵸.
예. 인정을 했는데 그때 뭐라고 하시면서 나가셨어요?
아니, 제가요?
예.
심판분한테요?
아니요, 속으로요.
나중에 보면 알 거예요.
아.
진짜 제가 말했거든요. 근데 물론 불면 팔골이 절대 안 바뀌는 건데 사람이 억울하고 그게 너무 중요한 순간 저는 제가 나간 거를 떠나서 그 들어오는 사람이 얼마나 부담이겠어요. 제가 안에서 못하든 실수를 하든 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사람이 얼마나 부담이에요. 그 부담을 주기 싫어서 제가 있으려고 버텼는데 여기까지 할게.
네, 알겠습니다.
그 나가서는 좀 어떻게 보셨어요?
자,
막 되게 미안한 마음도 있었을 거고.
진짜, 진짜 연장만 가지 마. 왜냐면 연장하면 그 선수 또 어떻게 나에 들어가는 선수 어떻게.
근데 연장 가서 이겼어.
연장 가지 마. 그냥 전 머리 아파서 그냥 앉아있어. 계속 이렇게. 나 못 봐, 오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자, 그럼 KB의 올 시즌 가장 인상적이었던 선수는 누군가요?
KB?
없나요?
뉴페이스가 없었죠? 지수죠. 팀을 하드 캐리했죠. 근데 너무 대단한 시즌 보낸 것 같고 더 잘할 거고 지수는. 가능성을 떠나서 정말 지수가 인상 깊었죠. 지수. 예.
박지수 선수가 수비를 외곽까지 나와서 수비하면서 다시 들어갔다 하고 또 그런 게 움직임 자체가 그걸 또 30분, 40분 가까이 해냈다는 것 자체가 대단했던 것 같고, 임근배 감독님 인터뷰에서 그런 게 나왔어요. 박지수 선수한테 고맙다고 했던 게 그 근성을 끝까지 보여준 게 또 경이로웠고 뭐 그런 칭찬하셨더라고요. 저도 똑같은 느낌 들었습니다.
네. 정진경 위원도 얘기를 했던 게 그 삼성에서도 그 챔프전 때 아마 영상 올렸을 거예요. 패스가 정말 기가 막히게 돌아가지고 김원배 선수가 안에서 넣는 장면이 나왔는데 정진경 위원이 그걸 보고 삼성이 잘한 것도 잘한 건데 너무 화가 나는 게 지금 이 공을 따라다니는 게 박지수가 로테이션을 혼자 계속 따라다닌다.
2차전에서. 예.
가장 큰 선수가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수비를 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는 좀 화가 난다. 이거는 역할이 잘 바뀌어 있다. 지금 약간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근데 그거 역할을 소화할 만큼 박지수가 대단하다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박지수 선수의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별언니 그런 그 슛이 이제 운이 너무 따라줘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그래서 이게 진짜 운이 왔다. 저 2차전 끝나고 저희 다 뭐야 우리 우승한 거야? 이게 약간 이렇게 된 거예요 다. 진짜 하는 거야? 이렇게 됐는데 정말 역시 우승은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닌 거예요.